서두에도 말씀드리고 중간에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전무후무한 일을 경험하게 됐죠. 저도 45년 전에 제가 깊이 인지하지 못했지만 계엄령 하에 살았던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계엄령에 준하는 그러한 엄혹한 세월 가운데 정말 이 공권력에 의해서 인권이 어떻게 유린되어지는지 그 현장들을 보고 듣고 또는 간접적으로나마 경험했던 그 시대를 살았던 이들입니다. 사람입니다. 또 처음으로 이 계엄령이라고 하는 것을 경험해 보신 분도 계실 겁니다. 계엄령이 선포되어진 순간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혔죠. 단지 이게 어떠한 일인지 그냥 해프닝 정도로 여기거나 뭐 실상을 경험, 느끼지 못한 분도 계셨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그 어둠의 세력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침식하였는지 피부로 느꼈던 일들은 아마 소스라치게 놀라는 경험을 했을 겁니다. 60이 넘은 정치인이 45년 전 계엄령의 어두운 그늘에서 그가 경험했던 그 날을 다시 떠올리며 눈물 흘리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이걸 우리가 트라우마라고 이야기를 하죠. 다시 그때로 돌아가지 않을까라고 하는 공포가 그의 삶을 사로잡는 겁니다. 젊은 시절 무도한 권력에 의해서 당했던 트라우마가 다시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분이 얘기했던 그 내용을 듣고 아, 정말 그랬다고 한다면 얼마나 치욕적이고 모욕적이고 얼마나 무서웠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며칠 동안 팬티만 입은 채로 두들겨 맞았던, 아무 이유도 없이 그냥 두들겨 맞기만 합니다. 그 이유를 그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세를 뺏기지 않기 위해서 그냥 젊은 청년들 데리고 와서 그냥 팬티만 입히고 그냥 두들겨 패는 겁니다. 아무 이유도 없습니다. 45년 전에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계엄령 하에서. 그때를 경험한 그 사람들은 계엄령이 선포되어지고 이게 해지되지 아니하면 내가 잡혀가서 또다시 그러한 경험을 할 거라고 하는 트라우마에 그만 눈물을 흘리고 소스라치는 겁니다. 그러한 무작정 맞기만 했던 그런 공포들, 나를 억제했던 그런 삶의 불안들, 깨진 관계들, 이러한 것들이 정상생활을 불가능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게 어두움의 실상입니다. 어떤 이들이 이것을 잊으려고 하고 모른 채 하고 또 모르고 살기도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눈이 딱 떠지는 그 순간, 그 어둠의 실상이 발견되는 순간 우리는 불안하고 또한 소스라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한 이들이 눈을 뜨고 빛으로 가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을 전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어둠의 실상을 보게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복음으로 인하여서 그들이 눈을 뜨고 빛으로 오게 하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